붕붕 꼬마 비행기. <laughs> 나는야 꼬마 비행기. 우와, 큰 비행기를 만났어요. 아저씨, 같이 가요. 너무 빨라요. 기다려요. 아이쿠, 우뚝 솟은 건물 부딪히지 않게 붕붕. 아, 뾰족뾰족 높은 산이다. 힘차게 날아올라라. 붕붕. 아, 둥실둥실 기구잖아. 조심조심. 붕붕. 슝! 멋지게 한 바퀴 동그라미를 그려야지. 붕붕. 어, 그런데 저게 뭐지? 파닥파닥 새들이 나타났어요. 위로 아래로 구불구불 붕붕. 으악, 으악, 떨어진다. 휴, 살았다. 어, 비행기 아저씨 기다려요. 어? 어디일까요? 남극에 온 걸까요? 우와, <laughs> 비행기 아저씨가 멋진 색깔로 변신을 해요. 그럼 나도 아저씨처럼 반짝반짝 빛나게 변신! <laughs>